안녕하세요. 고은별입니다. 입춘이 지나고 이제는 완연한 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봄과 같이 따스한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양지영 부동산 전문가님 모셔봤습니다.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지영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늘 사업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 도대체 어디인가요?
<laughs> 네, 현대엔지니어링이 짓는 또 하나의 명품 아파트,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입니다.
<laughs> 드디어 의정부에도 힐스테이트가 들어오는군요.
<laughs> 네. 네, 네.
네.
이미 힐스테이트 프리미엄 때문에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아파트 브랜드 평판 일 위, 라이프스타일의 리더, 힐스테이트가 이번에는 경기도 의정부시 용현동에 지어집니다.
경기도 의정부시 용현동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의정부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어, 저는요, 부대찌개 <laughs> 그리고 지하철 일 호선 떠오릅니다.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지하철 일 호선. 네. 자, 지금부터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의 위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정부에 위치하는 건 알겠는데 정확한 위치는 어딘가요?
힐스테이트 탑석은 현대엔지니어링의 시공으로 경기도 의정부시 용현동 산 삼십이 번지 외 오십일 필지에 지어지게 됩니다.
아, 네, 의정부시 용현동에 자리하고 있군요. 그럼 규모도 정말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느 정도로 지어져요?
네, 규모도 중요하죠.
네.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구 층, 오 개동, 공동주택 육백삼십육 세대 및 근생과 판매시설 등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우선 뭐 힐스테이트 하면 믿고 보는 브랜드잖아요.
그쵸.
네, 이번에도 뭐 역시는 역시겠죠.
<laughs> 역시입니다.
네.
초중고가 가까운 근거리 학군 입지, 그리고 탑석역 주변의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기반으로 용현동 주거개발 프리미엄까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주거 선호도가 높은 입지로서 인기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음. 네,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 의정부의 중심에서 랜드마크를 외칠 것 같은데 이 부동산, 움직이지 않는 자산이기 때문에 입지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통 환경은 어떤가요?
교통환경 뛰어납니다. 네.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은 탑석역 개발 프리미엄이 탑인데요. <laughs> 의정부 동부권이 경전철 탑석역을 중심으로 미니 신도시급으로 개발이 되고 있다는 거죠.
어, 미니 신도시급 개발 기대됩니다.
네.
그럼 네, 지금 교통편은 좀 어떤가요?
네, 입지를 먼저 살펴보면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지하철 칠 호선 탑석역이 직선거리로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내의 위치로 접근이 용이하고요.
음. 네. 어. 네.
현재 탑석역은 한창 공사 진행 중에 있고 이천이십오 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뭐 지금도 물론 좋지만 탑석역이 완공되게 된다면 앞으로 더 편리해지겠어요.
음, 그렇죠.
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아파트 일 호선 환승역이 가능한 위치이고요.
아, 네.
의정부 지티엑스 씨 노선, 수도권 순환철도망 칠 호선 연장과 또 최근에는 팔 호선 연장도 고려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교통개발 호재가 많습니다.
음. 와, 개발 호재가 이렇게 많다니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 여러 가지 특장점이 있겠지만 우선 교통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교통이 편리하다는 겁니다.
아, 대중교통 좋다는 거 알겠습니다. 그럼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상당히 좋죠.
어, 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맞아요.
어, 시민도 이용으로 의정부 시내외 접근이 용이하고 동의정부 아이씨를 통한 광역 교통망이 우수합니다.
음, 네.
그리고 차량 이용 시 동부 간선도로가 약 삼 킬로미터 내에 위치를 하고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는 오 킬로미터 내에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일산, 김포, 구리, 강남, 서울, 중랑 등 어디든 가기 좋은 위치에 편리한 교통망을 자랑한다라는 거죠.
음. 지하철, 도로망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힐스테이트 탑석입니다. 교통편 우수하다는 거 잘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이번에는요, 생활 인프라 한번 확인해 보죠.
네, 무엇보다도 의정부역 주변 상권 이용이 양호한데요.
네. 어, 네.
차량으로 약 십오 분 내에 의정부역이 있기 때문에 의정부역 상권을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전부터 의정부역 주변 인근 상권이 굉장히 잘 구축이 되어 있잖아요. 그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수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렇죠. 또한 경기도청 북부청사 인프라 이용이 가능한데요. 힐스테이트 탑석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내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주요 마트 생활 인프라도 편리합니다.
네. 아, 네.
이마트, 코스트코, 홈플러스, 롯데시네마 등이 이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와, 이마트, 코스트코, 홈플러스. 제가 알고 있는 대형마트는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역시 대형마트 인접하면 생활 편리하잖아요. 네, 이 생활 인프라 구축하고 있습니다.
편리하죠. 네, 그리고 또 놓치면 안 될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또 있다고요?
네, 아까 의정부 하면 뭐가 생각난다고 하셨죠?
부대찌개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삼공육 보충대 개발 소식이 있습니다.
<laughs>
기존에 군부대였잖아요. 삼공육 보충대가 도시개발로 인해서 개발이 될 예정인데요.
네.
이곳에는 대단지 아파트와 주거 공간, 공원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와, 도시 개발로 인해서 대단지 아파트들이 입주하게 된다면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미니 신도시급 계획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쵸. 이로써 용현동이 의정부 내에서도 초중심가로 자리 잡겠죠.
네, 뭐 교통과 생활 인프라 정말 훌륭한 힐스테이트 탑석입니다. 그런데 집을 볼 때 이 부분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거든요. 바로 교육 환경인데 교육 환경은 좀 어때요?
예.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은 명품 학군을 가까이에 누릴 수 있습니다.
역시나 모두가 주목하는 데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자녀를 안심하고 학교를 보내기 위해서는 학교가 가까이에 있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동국 사 대 부속 영석고가 바로 단 사십 미터, 일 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네.
또한 위치를 보면은 길 건너편으로 솔매중학교, 솔매초등학교가 있고 이곳이 육백 미터, 도보로 구 분 거리에 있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명품 학군에 자리하고 있군요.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요?
<laughs> 네, 학원 밀집 지역인 어룡역 및 송산역 이용이 가능합니다.
<laughs> 도보 통학도 가능하고 학군도 좋고 초등고등학교를 아우르는 명품 학군 힐스테이트 탑석입니다. 이거 요즘에 빼놓으면 안 되죠. 네. <laughs> 또 하나 체크해 봐야 될 게 있는데요. 미세먼지, 그래서 환경적 스트레스 요즘 너무 많고요. 그렇죠. 그리고 뭐 위생이라던가 방역, 대기오염으로 인해서 최근에 이 부분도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네. <laughs> 바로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인데요. 힐스테이트 탑석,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일까요?
네, 당연하죠.
오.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은 의정부 대표 공원이죠. 추동 근린공원, 그리고 추동 웰빙공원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숲세권 아파트로 통합니다.
일 끝나고 딱 집에 들어갔는데 그 피톤치드 향기. 네. <laughs> 일로 받은 스트레스를 다 날려버릴 수 있는 숲과 함께 있는 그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느낄 수가 있군요.
네, 맞습니다.
음.
규모도 대단한데요.
네.
추동 근린공원은 여의도 공원의 다섯 배가 넘는 규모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 물놀이터, 배드민턴장, 그리고 의정부 천문대, 산책길이 정비되어 있는데요. 자연 그대로의 친화적 볼거리로 인해서 의정부 시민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사계절마다 달라지는 산의 모습을 집 안에서 오롯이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교통과 생활 인프라, 학군, 자연 환경까지도 확인을 해봤습니다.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 듣기만 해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그럼요.
<laughs> 어떤 게 있어요?
<laughs> 주변 아파트를 살펴보면 의정부시 용현동은 칠 호선 탑석역 개통으로 의정부 내에서도 가장 강력한 호재가 있는 지역으로 꼽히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번 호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의정부 용현동에 분양 공고 언제 뜨냐 이거 주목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의정부의 앞으로 계획은 또 어떻게 보시는지.
인구 유입이 늘어난다는 곳은 발전 가능성이 그만큼 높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의정부 동부권 아파트 개발 계획으로 해서 이곳은 앞으로 인구가 계속 유입이 되고 호재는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칠 호선이 들어오는 탑석역의 미래가치, 추동공원을 품은 힐링 라이프, 여기에 명품 학군과 의정부를 아우르고 있는 생활 인프라까지 정말 완벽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 가치까지 더해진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어, 제가 수많은 사업지를 봐왔는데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 단연 기대되는 사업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야기 들으시면서 좀 어떠셨나요? 완벽하지 않았나요? 오늘 양지영 부동산 전문가님과 함께 힐스테이트 탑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힐스테이트의 브랜드 가치, 힐스테이트가 선사하는 프리미엄 라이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laughs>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